아기가 태어나면 출생신고를 어디에 가서 해야 합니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운동으로 손과 발을 사용하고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된 이 운동은 무엇입니까? 한국인 최초의 유엔 사무총장은 누구입니까? 불이 난 것을 발견했을 때 신고하는 전화번호는 몇 번입니까? 민주선거의 사 대 원칙 중 빈부 성별 학력에 관계없이 모든 피선거권자에게 한 표씩 선거권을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새 집으로 이사를 간 다음 가족, 친지, 지인 등을 불러서 잔치를 하는 풍습은 무엇입니까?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살입니까? 우리나라는 역사가 오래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이외에 과거에 있었던 나라 이름을 한 개 이상 말해보세요. 모든 국민이 최소 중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의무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등 우리나라 국경일에 꼭 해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에 대표하는 상징을 세 가지 이상 말해보세요. 물건을 살 때 현금 없이도 이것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은행이나 카드 회사로부터 발급받아 사용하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라의 중요한 일을 논의하고 그와 관련한 법을 만들거나 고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제정된 국경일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섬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일정 기간 동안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반드시 학교에서 교육을 받아야 하는 의무교육 기간은 몇 년입니까? 나라를 상징하는 꽃을 국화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국화는 무엇입니까? 모든 국민이 최소 중학교까지 교육을 받을 의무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도둑이나 강도를 만났을 때 긴급 전화번호 또는 범죄신고 전화번호는 몇 번입니까? 대한민국 국적에 관련한 법이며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에 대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한국에서 법적으로 결혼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살입니까? 개인 사이의 사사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는 재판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 가장 동쪽에 있는 섬이며 일본과의 영토 분쟁이 계속되고 있는 섬은 어디입니까? 인적자원 개발 및 학교 교육 등과 관련된 일을 하는 행정부의 부처는 어디입니까? 민주선거의 네 가지 원칙 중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투표할 수 있는 선거는 무엇입니까? 어린이 사랑 정신을 함양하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방정환이 만든 날은 무엇입니까? 천원권에 인쇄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국민 생활에 필요한 법을 만들거나 고치는 곳은 어디입니까? 사 대 사회보험 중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로 다쳤거나 사망한 고객에게 그 피해에 대해 보상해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한국인 최초의 유엔 사무총장은 누구입니까? 우리나라의 특별시를 말해보세요.